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미국 시장이 올랐는데, 그것도 다우존스와 나스닥이 다 올랐는데 왜 우리 시장이 오늘 떨어졌지 하는 의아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어, 오늘 미국 시장이 올랐던 이유가 이제 터키에서 시작된 그 환율 하락으로 이제 미국의 국채 금리가 일시적으로 좀 빠졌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게 금리 안정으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어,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미국 증시가 좀 올랐는데, 오늘 장중에 다시 어, 미국의 이제 금, 금리가 다시 반등을 하면서 어, 우리 시장과 이제 아시아 시장 전반이 이제 골고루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오늘 아침에 제가 그 멤버십 방에다가 쓴 글에 보면은 오늘 장중에 이제 상승 출발한 이후에 하락 반전할 거라고, 그래서 오전장에서는 상승할 때 매도를 하고 오, 오후장에서는 이제 낙폭이 좀 커진 종목들은 어, 종목에 따라서 좀 매수 타이밍을 잡자는 그런 식의 말씀을 글을 좀 써드렸었는데, 미국 시장이 어제 올랐던 것이 그러니까 음, 그 터키발, 그러니까 국제 글로벌 경기의 이 역전 어떤 그런 느낌도 좀 있었고, 그다음에 애플 아이폰이 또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다는 그런 소식과, 그다음에 또 뭐 아스트라제네카 그 효율성, 그 이제 칠십구 퍼센트 그 효과가 나타났다는 뭐 그런 소식들이 골고루 전해졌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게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만한 소식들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미국 시장이 올랐기 때문에 장 초반에 분명히 어, 주가가 추-, 상승 출발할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어, 장중에 그걸 그대로, 어, 우리 시장하고 연, 연결을 지었을 때 그렇게, 어, 좋은 흐름으로 연결될 거라고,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가 좀 어려웠기 때문에 다시 금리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나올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렇게 예상을 했던 거고요. 어, 뭐 예상했던 것처럼 그렇게 흘러갔습니다만, 또 각자 갖고 계신 종목들과 또 이제 상황, 현금 보유 뭐 비중 이런 것들에 따라서 아마 대응이 좀 서로 다 다르, 다르셨을 거예요. 저도 아마 오늘 그 저도 갖고 있던 종목 중에 많이 급등했던, 최근에 주도했던 종목을 오전에 매도했다가, 어, 전략 매도를 했다가 오후에 다시 일부 좀 매수를 하는 전략으로 바꿨고, 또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서 사지 못했던 종목들을 눌림목이 오늘 좀 많이 생기는, 생겼기 때문에 조금씩 이, 어, 매수를 좀 하는, 그래서 오늘 몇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갖고 있던 종목들도 어, 오늘 좀 눌린 종목들은 좀 매수를 해서 비율을 좀 더 높, 비중을 높였고요.
그 오후장에서는 어, 조금 매수를 하는 쪽으로 타이밍을 잡았고, 오전장에서는 종목마다 조금씩 비중을 덜어놓는 그런 방식으로 오늘 저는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글쎄 뭐 각자 다 다른 생각들을 하셨을 텐데, 어, 셀트리온 그룹주도 오늘 오전에 조금 매도를 했다가 오후에 다시 사셨거나 예를 들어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셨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근데 저는 일단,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어, 셀트리온 그룹주만큼은 비중을 줄이지 말자. 일단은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어, 확대하거나 최소한 홀딩하자, 이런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제 제, 저는 비중을 조금 늘렸고요. 주변에서 물어보시는 분들 다 비중을 음, 늘리거나 최도한, 최소한 어, 오전장에서 잘 가, 갈 때도 매도하지 말고 그냥 홀딩하는 것도 괜찮고, 만약에 매도를 하시겠다면 일부 매도했다가 오후에 많이 빠지면 다시 사시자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글쎄 어떻게 대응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오전장에 그냥 놔두고 있다가요, 오후장에 좀, 어, 빠져서 그 어제보다 가격이 좀 더 내려갔을 때 매수를 좀 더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 이번 주까지 그리고 다음 주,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어, 비중을 그 뭐 줄이지 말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듭니다. 이 셀트리온 그룹주의 경우에는. 그리고 다른 종목들은 이제 오늘처럼 이렇게 상황이 출렁출렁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좀 많이 올랐다고 하면 좀 덜고 좀 눌릴 때 조금씩 매수하는 뭐 그런 전략이 계속 유효한, 좀 짧게 짧게 보유하는 그런 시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 이백십이 종, 열다섯 종목이 오르고 육백오십이 종목이 빠져서 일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삼백육 종목이 오르고 천삼십이 종목이 빠져서 영 점 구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비슷하게 한 일 퍼센트 안팎으로 코스피와 코스닥이 내려갔고요. 양시장 모두, 어, 개인만 매수를 했습니다. 어, 코스피는 미국의 국채금리 안정세 및 나스닥 강세로 강세 출발했지만 장중에 미국 국채금리가 반등을 함에 따라 하락 전환한 후 미국 및 유럽의 중국 제재에 아시아 증시 전반 약세 전환하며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 출회돼 하락으로 마감했다는 그런 내용이 달려 있고요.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지수의 강세 영향으로 상승 출발했지만 기관과 외국인의 소형주 위주의 순매도로 하락 마감했다는 그런 코멘트가 달려 있습니다. 시총상위주 보면은 포스코가 오늘은 뭐 굉장히 잘 갔고, 또 셀트리온도 일 점 이일 퍼센트, 그냥 종목만 보면은 일 점 이일 퍼센트 아쉽지만 이런 시총상위주가 이런 모습에서 선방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엘지생활건강 영 점 일삼 퍼센트, 셋이 빨간색을 켜, 빨간불을 켰고, 엘지화학 오늘도 급락, 기아차도 삼 퍼센트대 급락, 엘지전자가 육 퍼센트대 급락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전부 다 이제 고만고만했는데 씨젠만 사 퍼센트대 많이 올랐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영 점 일육 퍼센트 올랐고 펄어비스, 스튜디오 드래곤, 케이엠더블유, 원익 아이피에스, 제넥신까지 일곱 종목이 빨간불을 켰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의약품 상승 종목 보면 제일 많이 오른 게 셀트리온입니다. 일 점 이일 퍼센트가 제일 많이 오른 겁니다. 오늘 굉장히 장이 안 좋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유유제약과 유유제약 이유비, 제이더블유중외제약 이유비, 보령제약 순으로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유나이티드제약이 십이 퍼센트대 급락했고 신풍제약이 팔 퍼센트대, 오리엔트바이오와 신풍제약 우선주가 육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상승 종목은 티엔알바이오팹이 굉장히 무섭게 질주하고 있습니다. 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제노포커스가 십삼 퍼센트대, 엔지켐생명과학이 십 퍼센트대 올랐고, 빠진 종목은 아스타가 십삼 퍼센트대, 한국파마가 육 퍼센트대, 이수앱지스와 우진비엔지, 펩트론이 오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자, 오늘 이제 사실 어제 나왔던 소식인데 셀트리온의 렉키로나가 그 유럽 의약품청 약물사용자문위원회 회의에 이제 오는 이십오일까지 회의가 열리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논의를 하고 그 안건으로 정식 등재됐다는, 음, 렉키로나의 사용 권고 여부를 안건으로 정식 등재했다는 소식이 오늘 기사로 나왔고, 어제, 어, 저녁 좀 늦게 소식이 전해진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지난번에 리제네론을 예를 들어서 리제네론도 지난달 이십이일에서 이십오일까지 이 이제 유럽 의약품청의 이제 약물 사용 자문위원회에 안건으로 상정이 됐고, 바로 회의 다음 날인 이십육일 날 사용 권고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의약품들도 이 회의 다음 날 결과가 발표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어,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도 이, 이 이제 예정대로라면, 이 방식대로 진행이 된다면 이십육일 날 발표할 가능성도 있다. 뭐 있는 게 아니라 상당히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인데 셀트리온 삼형제의 그 주주총회도 열리는 날이고, 그래서 오늘 이 금요일쯤 또 좋은 소식이 혹시 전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 그렇다면 이번 주 흐-, 주가 흐름은 상당히 좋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의약품 수출 시장에서 독주 체제를 구축하면서 다른 바이오 기업들과의 수출 격차가 갈수록 더 크게 벌어지고 있는 걸로 나타났다 하면서 국내 주요 상장 제약 바이오사 마흔 곳의 사업보고서를 종합해보면 수출액이 사조 원을 넘어서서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가 늘었고, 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바와 삼성바이오에피스 수출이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구천억 원가량 급증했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다른, 어, 업체들은 수출 규모가 줄거나 오히려 정체됐다는 그런 내용이 이제 그래프와 함께 나왔고요. 자, 오늘 시장 마감하고 셀트리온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오백 원이 빠진 이십구만 이천 원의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고요. 시-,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영 점 삼일 퍼센트 사백 원이 오른 십이만 구천백 원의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이백 원이 오른 십사만 칠천구백 원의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수급 보시면 셀트리온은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어, 일 점 이일 퍼센트가 그냥 개별 종목으로만 보면은 그렇게, 어, 많이 간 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오늘 코스피 의약품 중에 제일 많이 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거래량도 사십만 주, 삼십몇만 주 이렇게 가다가 칠십일만 주까지 뛰었습니다. 이 삼월 구일 이후에 최고로 많이 나온 겁니다. 이, 그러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다. 금투만 팔았고 다 샀고요. 특히 연기금이 만 이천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의미가 있는 이제 이번 주에 셀트리온의 흐름이 오늘 화요일인데 수목금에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외국인이 많이 팔았습니다. 이십삼만 육천 주를 팔았는데, 어, 이걸 개인이 다 받았습니다. 이십만 칠천 주, 그리고 기관이 이만 사천 주를 샀고 연기금이 이만 주를 샀는데 오늘 그 사실은 흐름이 괜찮게 가다가 거래량이 이제 거래량이 백이십삼만 주까지 튀면서 흐름이 좋았는데 장 막판에 사실 영 점 일육 퍼센트가 올랐지만 이백 원이 올랐지만, 어, 하락 반전하기도 했다가 이제 막 장 막판에 조금 올라간 거거든요. 흐름이 좋았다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안 좋은 방향으로 내려갔다가 이제 거의 뭐 보합 수준으로 마감을 하는, 외국인이 거세게 매도를 했기 때문인데, 어, 외국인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내일 장이 조금 궁금해지긴 합니다. 근데 지금 분명히 그 유럽 승인이 이십육 일로 이제 될지 모른다는 그런 기대감이 분명히 이번 주에 반영이 될 거라서 늦어도 뭐 목요일 정도에는, 어, 한 번쯤 좀 반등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약은 오늘 개인만 사고 외국인이 팔고 기관은 연기금이 천주 사고 금투가 천주 파는 거의 그 관심이 없는 무관심한 상태로 지나갔고요. 거래량 이십육만 주 어제보다는 많이 올랐지만 이십육만 주가 어 글쎄요, 뭐 워낙 이번 달 들어서 거래량 자체가 적어서 이 정도면 음, 너무 적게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다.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관심이 시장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 윗꼬리를 길게 달고 셀트리온이 그 미끄러져 내려왔는데요.
어, 뭐 이거는 지금 저, 그 매물대의 저항이기도 하고 또 백이십일 선 이평선의 저항이기도 한데, 어, 이렇게 장대 그 윗꼬리를 길게 이렇게 달고 빠졌을 때 이제 그 변동성이 좀 큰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캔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 하락 반전할 수도 있고 다시 한번 위로 밀어 올릴 수도 있는 그런, 그런 모양이라고 보이고요. 이게 올라가게 되면 위쪽에 매물대 삼십만 천오백 원 정도 되는 자리에서 저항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빠지게 되면 이십팔만 육천 원 정도 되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오일선, 아니 이백사십일 선이구나. 이백사십일 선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는 지지가 나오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그 매물대가 이십구만 한 이천 원쯤 되는 자리였는데 이십구만 이천오백 원으로 마무리하면서 지금 현재 매물대의 하단에 지지도 확인했다. 그래서 저는 그 위쪽으로 튀어 올라갈 거라는 그런 쪽으로 어, 좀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음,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 역시 윗꼬리를 가-, 길게 달았죠. 그래서 이게 위쪽 매물대에 저항을 받은 건데, 어, 상승 패턴으로 상승 추세가 좀 완만하지만 그래도 확연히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역시 이번 주 남은 삼 일 동안, 어, 상승하는 쪽으로 좀 생각을 하고 싶고요. 지금, 어, 현재 매물대 자리가 하단 자리가 십이만 팔천오백 원쯤 되는 자리인데 지금 십이만 팔천칠백 원, 아주 뭐 명확하게 매물대의 지지를 받고 위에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서 빠지면 이제 아래쪽 매물대까지 밀리겠지만 그 전에 이십일 선 정도 되는 자리까지 밀릴 수 있겠지만 상승하게 되면 위쪽에 십삼만 사천 원 정도 되는 자, 구간, 이 매물대 상단에 저항이 좀 받지 않을까, 저항을 받지 않을까 싶고, 그 빠지게 되면 아래쪽 이십일 선이 십이만 한 육천 원 정도 되는 자리가 있는데요. 그 정도에서는, 어, 지지를 받을 거고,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장 그 유럽 승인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오름세로 내일부터 당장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역시 미국 시장이 좀 받쳐줘야 되고 또 외국인들의 수급이 돌아와 줘야 되는 그런, 어, 전제 조건이 좀 있는 거죠. 그리고 제약은 어, 지금 계속해서 제가 시장에 관심에서 멀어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 상당히 아쉬운 그런 수급 현황인 거죠. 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잘 가면 당연히 같이 쫓아 올라가겠지만 이제 뭐 작년처럼 그렇게 무섭게 질주하고 튀어오르고 하는 그런 구간은, 어, 보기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더 빠지게 되면 아래쪽 그 매물대 하단 십사만 한 사천 원쯤 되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지 않을까 싶고, 오르게 되면 매물대 상단 십오만 사천 원 정도 되는 자리에서 저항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셀트리온 제약도 역시 디엠아이의 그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어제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나왔고, 오늘은 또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디엠아이 상의 매-, 매수 신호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제가 생각할 때, 어, 그 셀트리온 그룹주는 지금 일단은 이번 주는, 어, 주가가 좀 만약에 눌리면 너무 고맙게 매수를 좀 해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주 후반으로 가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이제 뭐 어제, 오늘 또는 뭐 내일 정도에서 조금씩 매수를 더 여유 있으시면 매수를 좀 해놓으면 지금 구간은 금요일자 또는 뭐 늦어도 다음 주 초반이 될 텐데 한번 그 유럽의 승인을 기대해보고, 유럽 승인이라는 게 상당히 어, 큰 에너지를 갖게 될 거라고 이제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지만, 하지만 지금 이 정체되어 있는 구간을 돌파할 거의 유일한 단기적인 모멘텀, 단기적인 희망이라고 보, 본다면, 그죠? 어, 좀 승부를 좀 걸어야 할, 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점에서 오늘 뭐 금리 이슈라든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미국 제재, 미국의 그 중국 제재 이런 것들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간 상황에서 오늘 그 개인들이 매수했던 그 물량, 그 부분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 남아있는 이제 삼 일 중에 적어도 이제 그 유럽 그 의약품청의 약물사용위원회에서 회의가 열리는 이십오 일, 어, 이십오 일까지 어, 그 현장의 분위기가 이제 전해지고 또, 어, 셀트리온의 이제 승인 권고 가능성이 이제 보도가 될수록 셀트리온 그룹주의 주가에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게 될 거고, 음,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다음에 수출, 계약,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뭐 일 분기, 이 분기 실적 이런 것들로 이제 계속해서 이어가면서 어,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어, 뭐 최대한까지 늘릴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어, 그 물량을 줄이지는 않는, 최소한 홀딩을 하는, 그리고 여유가 있다면 좀 이제 오늘 같은 장에서 딱 매수가 막판에, 장 막판에 좀 매수가 들어왔다면 좋았을 텐데, 어, 그런 식의 접근이 좀 필요한 그런 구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이 이제 상승 출발해서 하락 반전하면서 좀 많이 놀라셨을 텐데, 우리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이 미치는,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인들이 없었던 데다가 미국 시장의 금리 이슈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어, 지나친 낙관도 지나친 비관도 필요 없이 지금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조금씩 반응하고 대응하면서 짧게 짧게 그 이제 보유를 하는, 그리고 어, 시-, 수익이 났을 때 짧게, 짧은 구간에서 수익을 실현하고 또 손실이 나도 짧은 구간에서 손절하고 터는 그런 모습이 어, 아주 유효한 그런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아, 어려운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어, 지금 어떻게 잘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올해 일 년 농사가 거의 뭐 좌우된다고 봐야죠. 지금 일 분기가 거의 마무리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음, 좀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그 허투루 보내지 마시고 잘 활용을 하시면서 그 좋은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잘 구성하셔서 올해 일 년 농사 잘 지으시기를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